안녕하세요. 보길교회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오 장 묵상입니다. 본문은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성령과 교회를 속이고 거짓으로 헌금을 하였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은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재물을 착취하거나 빼앗은 것이 아니라 단지 땅판 재산의 일부만을 사도들의 발 앞에 가지고 와서 전부라고 거짓말을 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죄목은 하나님과 성령을 속인 것으로 결국 참혹한 결과를 맞았습니다. 그들은 다른 성도들로부터 존경을 받아 명예롭게 되고자 하는 마음에서 재산을 팔았지만 재산이 아까워 다 바치지는 못하고 일부만 바쳐놓고 다 바친 것처럼 속인 종교적 위선자들이었습니다. 이들 부부의 징벌로 인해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는 사실을 경고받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게 된 것입니다. 사도들이 표적과 기사를 통해 병든 사람과 귀신에게 괴로움을 당하는 사람들을 고쳐줍니다. 그 결과 큰 무리가 주께 돌아옵니다. 베드로의 그림자만 닿더라도 병이 나을 수 있다고 믿을 정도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강력하게 나타나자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크게 시기해 사도들을 체포해서 옥에 가두고 해치려고 합니다. 그러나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어 그들을 끌어내어 성전에서 생명의 말씀을 백성에게 선포하도록 하였습니다. 밤새 이루어진 일을 까마득이 모르는 당국자들은 사도들을 신문하기 위해 감옥에서 끌어오도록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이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고 있음을 알게 되자 당혹감에 빠집니다. 다시 사도들을 잡아왔지만 백성들이 돌로 칠까봐 두려워서 폭력은 쓰지 않았습니다. 사도들을 붙잡아와서 산헤드린 앞에 세우고 대제사장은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했는데 왜 위반했냐고 사도들을 신문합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의 대답은 간결하고 명쾌합니다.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면서 그대들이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님을 하나님이 살리시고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다고 증언하고 또한 자신들과 성령이 이 일의 증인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들은 이 말을 듣고 격분하여 사도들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이때 모든 백성에게 존경받는 바리새인 가말리엘이 드다와 갈릴리의 유다를 거론하며 사도들의 사역이 하나님의 개입으로 이루어졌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석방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주장해서 사도들이 석방됩니다.
가말리엘이 만일 기독교가 하나님이 세운 단체라면 무너뜨릴 수도 없고 나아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되므로 성급하게 기독교인들을 처리하지 말자고 한 것입니다. 그의 말은 참으로 타당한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것은 인간들이 모략으로도 무력으로도 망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 어느 누구도 교회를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가말리엘은 말년에 기독교인으로 개종했다고 전해집니다. 사도들을 기가 막힐 위기에서 극적으로 구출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들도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위기에서 구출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악하고 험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믿고 더욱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진리를 행함으로 악과 맞서 싸워야 하겠습니다. 아멘.